자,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민주당이 어, 최재해 감사원장 그리고 어, 이창수 서울지검장 외 검사 두 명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본회의에 보고를 했고 오늘 사, 사일 열리는 본회의에서 표결을 한다라고 하는데, 자, 이 감사원장과 서울중앙지검장 등등 검사들 탄핵 어떻게 평가하세요?
무리수죠. 예, 무리수라고 생각을 해요.
무리수다. 네.
무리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수긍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뭐 헌법 정신을 훼손했다, 뭐 최재해 감사원장이 강력하게 반발했잖아요.
네.
헌법 감사원의 어떤 중립성, 독립성을 지켜야 되는 그 헌법, 그거를 이제 어긴 사람이 누굽니까? 최재해 감사원장은 대통령의 <clears throat> 국정 수행을 지지한다. 정확하게 워딩이 뭐였죠?
대통령을 지원하기 위한 기관이다?
감, <clears throat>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지원하기 위한 지원하는 기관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처음 봤습니다. 이런 감사원장을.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법사위원장이 김도읍 법사위원장이었나? 그분도 놀라셔가지고 되게 깜짝 놀랐던 그런 장면이 기억이 나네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고 지금 뭐 전 정권 할 수도 있어요. 저는 원래 이제 감사라는 거는 지금 거를 해야지 감사가 그러니까 조직이 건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뭐 회, 법 회사도 그냥 뭐 상법상의 회사도 감사라는 거는 지금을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느냐는 때에 따라서 딱딱딱 해주는 게 이게 조직이 건강한 거지, 전 사장이 있을 때 했던 거 물론 필요하면 할 수도 있지만은 그게 주가 되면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저는 뭐 전 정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뭐 통계 조작이니 뭐 이런 것들 뭐 할 수도 있다고 보는데, 그러면 이 정권 것도 잘했느냐, 모든 논리가 다 똑같아요. 검찰도 마찬가지예요. 이재명 수사할 수도 있지.
네.
뭐 무리한 수사든 뭐든 수사하라고 있는 조직이니까. 그러면 이 정권에서 잘했느냐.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등등등 해가지고 지금 하나도 수사가 안 되죠. 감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니 이십일 그램이란 거를 누가 추천했는지를 왜 몰라요? 대통령에서 답변 안 하니까 우리는 모르겠다라고 이런 무책임한 게 어디 있습니까? 거기에 사설로 또 하나 건물이 있는 거 그건 아예 빼버렸잖아요.
네. 네.
뒤늦게 밝혀졌잖아요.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감사원장 저는 탄핵 안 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다 결국은 기각될 거라고 보지만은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어 야당이 이런 수라도 써야 되겠다.
음.
쓰는 게 맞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굉장히 뭐 그 잘한 결정은 아니지만 국민들이 보기에 뭐 역풍을 맞거나 그럴 정도 수준은 아닐 것이다. 워낙 정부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떻게 평가하세요?
뭐 감사원이 그런 지적 받을 부분이 있어요.
네.
근데 그게 탄핵의 방식으로 제재를 해야 되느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저희는 문제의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
국회 안에서 어 뭐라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또 안 된다면 안 되는 대로 정치력을 발휘해야 되는데 민주당은 정치력이 없다는 거를 그냥 자인을 하는 거예요. 나 우린 정치적으로 막 백팔십 석 아니라 얼마를 줘도 나 우린 못하겠으니까 그냥 헌재 가고 법원 가고 뭐 이 얘기잖아요, 지금.
네.
이게 뭐 한 짓이냐.
음.
그 역풍 아니라고 하셨는데요. 국민이 두 번을 줬어요. 민주당한테 그렇게 많은 의석을. 두 번을 줬잖아요. 이십 년도에 주고 올해 주고.
글쎄, 앞으로 정치적 효용감을 느낄 수 있을까? 그렇게 많이 몰아줬는데 한 게 없네. 팔 년 동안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네.
음. 맨날 헌재 괴롭히고 괴롭히다 괴롭히다 못해서 아예 거기 인원도 빼가지고 결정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음. 그러면 본인들 생각하는 그 탄핵 나오게 한다고 만약에 진정성이 있다면 헌재 재판관 임명 빨리 해서 일곱 명 빨리 최소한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것도 안 하고 탄핵만 할 거 일로 넘겨. 이게 뭐 한 짓이에요.
음.
그것도 비판하셔야지.
그걸 결정해야 되는 이제 주체가 지금 없는 상황인데, 네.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저는. 물론 민주당이 그 감사원의 그 감사 행위에 대해서 어, 부족하게 생각하고 비판하는 건 인정한다니까요. 야당은 그러라고 있는 거예요. 알겠어. 근데 지금 이 방식은 무도하잖아요.
음.
안 맞고 본인들 논리에도 전혀 안 맞잖아. 탄핵시킨다면서 왜 탄핵을 못하게 놔? 그게 뭐예요, 그 도대체. 그 얘기는 마비시키는 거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음, 결국 목적은 마비시키는 것이다.
이 기간을 탄핵 소추돼서 직무 못하게 하는 기간을 늘리겠다는 얘기밖에 더 되냐.
음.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럼 역풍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불 거라고 보세요?
아, 뭐 바람이야 늘 불어요.
국민적인 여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그 정치적 효용감을 얘기했잖아요. 두 번의 총선에서 그만큼 줬는데 니네 뭐 했니라는 비판에 분명히 직면합니다. 하다 하다 장외 집회도 좀 하고 있잖아요.
네.
거기 사람 모이던가요? 뭐 자기네들은 뭐 정신 승리해요. 뭐 십만, 뭐 김민석 최고위원 매일 뭐 동무대로만 하고 있는데 그거 다 남습니다. 이따 김민석 최고위원 얘기 좀 하게 해줘요.
음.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Hankyoreh 보도를 보면 감사원이 이제 감사원장 탄핵 소추를 민주당이 하려고 하니까 지난주 금요일이었나요? 어쨌든 공동 입장문을 내고 연서명을 받으려고 간부급들을 쫙 불러 모았다가 거기서 왜 강제로 뭐 서명을 받으려고 하냐 반발에 부딪혀서 실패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자, 그러면 감사원 내부 분위기는 뭐 예전에도 보도 나왔지만 아, 우리 너무 좀 창피하다 이런 분위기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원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자, 탄핵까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지금 현 체제의 감사원에 대한 불만이 내부적으로 좀 팽배해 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음, 감사원에 뭐 이제 아는 분도 있고 뭐 되게 이렇게 좀 조심스러운데 감사원에서는 감사원은 그분들의 프라이드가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네.
진짜로 우리의 그 그리고 약간 연결성 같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감사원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자기네들이 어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는지에 대한 어떤 자부심 이런 게 있는데 조직이 굉장히 어수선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이제 지금 요 탄핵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유병호 사무총장이 오면서 이분은 또 이제 고발당했어요.
네. 네.
뭐 하여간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고발당했는데 지금 이분 체제 이후로 감사원이 최소한이 지켜야 될 어떤 중립적인 외견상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도 거의 안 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불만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러니까 사무총장이 주로 업무를 하지만은 사실은 감사위원들이 법으로 감사위원들이 모든 결정을 하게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그거에 최재, 최재 사실 그 감사원장은 유병호가 사실상 리더였고 바지였다 그 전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유병호가 실세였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본인이 아무것도 안 하거나 이런 걸 다 방조해놓고 갑자기 서명 받으라고 하면은 누가 하겠습니까?
네, 네. 음.
거기에다가 이제 야당에서는 이건 공무원법 위반이다, 중립의무 위반이다 이렇게 엄포까지 놓은 상황이고, 제가 비판도 했지만은 검, 대한민국 검찰 대단하다.
네.
어. 그러니까 탄핵이, 탄핵이 됐으면은 그냥 절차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공무원들은. 그래서 법정에서 이제 헌재가 다 다투면 되는 건데, 우리 중앙지검 뭐 여기 부장검사님들 어?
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무혐의 났을 때는 한마디도 안 하시다가 집단으로 반발하고 이게 보기가 좋아 보이지 않아요.
네.
어쨌든 그래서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야당에 대한 불만도 있지만은 얘기 들어보면은 이 꼴이 되도록 뭐 한 거냐 도대체 최재해는, 이런 불만들이 상당히 큽니다.
음.
네.
네. 감사원 내부 분위기는 좀 어떻게 파악하고 계세요?
예, 뭐 이해는 가요. 뭐 정부에 속한 공무원들은 다 정부 편만 드느냐, 정권 편만 드느냐 그런 시절 지난 지 오래됐잖아요. 공무원 노조가 있는 마당인데 공무원 노조 생긴 지 오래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그런 분위기가 있을 수 있다. 어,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아마 이게 정치적인 입장을 통해서 뭔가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기보다 말씀하셨듯이 우리 감사원이 내가 이렇게 자긍심을 가지고 다니고 있는 이 감사원이라는 조직이 도대체 왜 이렇게 망가졌느냐, 그런 어떤 자괴감?
네.
거기에서 나오는 움직임이 아닐까, 이 정도로 해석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산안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또 보기 힘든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laughs> 더불어민주당이 단독으로 예산안을 예결특위에서 처리를 했는데 이제 정확히 얘기하면 감액안이죠. 이제 감액안을 처리했는데 중요한 건 검찰, 감사원, 경찰청 등등 권력기관의 특수활동비를 다 전액 삭감을 시켜버린 아, 예산안, 감액안, 그리고 그중에서 육백칠십칠조 사천억 중에서 사조 천억을 감액한 거를 그냥 통과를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본회의에 상정시키냐 마냐 했는데, 음, 뭐 우원식 국회의장이 십 일까지 좀 더 합의를 해라 이렇게 해서 이제 어쨌든 지금 미뤄지긴 했는데, 자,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어떻게 평가하고 계세요?
일단 이런 적이 없잖아요. 국회가 감액만 해가지고 넘긴다는 게.
그러게요. 네.
국회가 권한이 없어요. 증액 권한은.
음.
만약 증액 권한이 있었잖아요. 그럼 민주당이 뭐 무슨 지역화폐도 넣고 뭐도 넣고 뭐도 넣고 해서 아마 한 팔백조 됐을 거예요. 근데 그걸 못하니까 감액을 하는데 딱 고기만 감액한다 해서 이 표적 감액한 흔적이 너무 많잖아요.
네. 네.
뭐 특활비도 딱 싫어하는 조직만 검, 경, 감사원, 대통령실 하고 국회랑 법원은 손도 안 대.
음. 네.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이 윤 정부에서 뭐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 중에 좀 성과가 날만한 것들, 뭐 대왕고래 거기, 어, <laughs> 그거.
원청 삭감했던데요. 네.
그다음에 원전 수출 관련한 예산 지원 사업, 뭐 전공의 지원 사업, 뭐 이런 거 그냥 싹 그러니까 이거 다 드러나는 거잖아요.
음. 아. 네.
이 속내가.
그러니까 의도가 드러난다?
예, 그러니까 참 정치를 못한다.
음.
그 의석 갖고 뭐 한 짓이냐 이 얘기죠.
네. 음. 어떻게 평가하세요?
음, 감정이 실린 것 같아요.
네.
네, 민주당의 감정이 실린 것 같고, 어, 처음 있는 일인 거 맞지? 뭐 이 정권에서 헌정사상 최초라는 수식어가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여든 야든 정부든
우리가
야, 뭐, 놀,
<laughs> 굉장히
무슨 신생
어,
많습니다.
독립국 같아.
어, 놀, 놀랍지 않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마흔다섯 번 거부권 행사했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스물다섯 번 했잖아요.
네, 스무 번 남았네요.
이승, 이승만은 십이 년 동안 마흔다섯 번 한 거예요. 십이 년 동안.
루즈벨트 십이 년 동안 육백삼십오 번.
아,
<laughs> 아니, 외워, 외워.
그러니까 막 이게 너무 이제 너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데 감정이 실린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거를 부인하기는 힘들어요.
네.
그런데
믿고 먹는 수산명가 통영해인을 소개합니다. 아삭한 배추김치에 제철굴을 듬뿍 넣은 명품 굴김치, 생굴 겉절이, 고단백 저칼로리 국내산 장어 백 퍼센트, 힘 좋은 장어를 장시간 고아낸 들깨 장어탕. 통영해인은 차원이 다른 맛을 선사합니다. 유튜브 고정 댓글 링크 또는 네이버에서 통영해인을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자, 공지 해드릴게요. 연말 특집 공덕포차 공개방송. 이천이십사 년 연말을 맞이해 월요일 매운맛팀과 목요일 브로맨스팀이 시청자 여러분들과 만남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현재 시국을 냉엄하지만 유쾌하게 풀어주는 시사계 사 대 천왕 네 분과 함께 따뜻한 연말을, 연말을 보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오셔서 방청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방청객은 추첨을 통해 선정됩니다. 십이월 십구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공덕동 한겨레신문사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연말 특집 공덕포차 공개방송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게 너무 이제 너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데 감정이 실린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이거를 부인하기는 힘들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것도 비슷한 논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그 실시간 댓글 제가 안 봐도 그런데 검찰 어, 특활비 다 깎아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과정이란 게 있잖아요.
네.
앞단에서는 뭐가 있었냐면은 참여연대하고 뭐 세금 도둑 잡아라 뭐 이런 데서 해가지고 한 오 년 동안 소송을 해가지고 정보공개 청구해서 받아낸 게 있어요.
네.
그거를 이제 계속 한 일 년여간에 걸쳐서 이제 분석해가지고 공개를 했는데 가관이었습니다.
음.
현금으로 그냥 다 꽂아 쓰고 그냥 사용되고 옛날에 뭐 돈봉투 사건도 있었잖아요.
사용 내역이.
뭐 격려 차원에서 막 그 특활비 돈 못 사고 그냥 뭐 무슨 공기청정기 사고 어디 무슨 파리바게뜨 가서 케이크 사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번에 하겠다. 야당이 그래서 증명서를 내라고 하니까 안 내겠다라고 한 거 아니에요, 검찰이.
네.
그러면 안 내면은 우리는 못 주겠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이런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 그래서 이게 특활비나 이런 게 깎인 거가 좀 처음 있는, 전액을 다 삭감한 게 처음 있는 일인데, 어, 그럴만하다.
네.
아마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이거는 결국은 이게 이제 민주당의 두 가지의 안인데, 하나는 여기에서 우리가 강하게 기선제압을 하고 우리의 권한을 최도, 최대한 활용하겠다. 그러니까 대통령도 제도적 자제를 하지 않아요.
네.
다 거부권 스물다섯 번 쓰고 뭐 할 수 있는 거 다 쓰잖아요. 우리도 다 쓰겠다. 우리 힘을 하겠다라는 거고, 결국 내년에 추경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이미 정부에서 예산안 하고 있는데 내년 초에 추경해야 된다라고 해서 그 얘기가 또 쏙 들어갔잖아요. 예산안 하는데 벌써 추경이 웬 말이냐.
음.
추경 때 들이밀겠죠. 그러니까 예비비 이조 사천억 원부터 해가지고 이제 다 들이밀 텐데, 예비비 이조 사천억 원 깎은 것도 그렇습니다.
네.
작년에 사조 이천억 원이었어요, 예비비가.
네.
근데 이거를 사조 팔천억으로 늘렸습니다.
네.
자, 정부 예산의 증감률이 삼 점 이 퍼센트예요. 그러면 사, 사조 이천억 원에 그거를 따라서 하면은 한 천억 정도 늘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근데 지금 육천억 원에 늘려놔가지고, 그런데 썼던 내용이라고 보는 게 전부 용산 이전하는데 사백억이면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천억 정도 들어갔지, 해외 순방 나가가지고 돈 펑펑 써가지고, 근데 결과는 부산 엑스포 백십구 대 이십구 결과는 이렇지.
네.
그러니까 누가 이거를 쓰-, 돈을 쓰라고 지금 하겠습니까? 국민들은 그 역-, 좀 분통 터져요. 지금 허리띠 졸라매고 지금 경제 위기가 오고 있는데, 용산은 그냥 어, 맨날 골프 치시고 어?
네.
어디 나가가지고 또 뭐 해외 순방 가서 돈 펑펑 쓰고, 그러니까 이제 상징적으로 이조 사천억 원을 깎은 거고요. 그리고 실제 매년 쓰는 거가 한 일조 오천억 원이 안 돼요.
아, 다, 다 안 쓰는 거군요.
안 써요. 그냥 예비비라는 거는 책정해 놓는 거고, 일조 오천억 원을 넘긴 게 윤석열 정부예요.
네. 음.
어디다가 그렇게 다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상징적으로 경고성 차원에서 한 거예요.
네.
그리고 예비비는 필요하면 또 늘릴 수도 있어요.
음.
어쨌든 지금 나온 거 말씀하셨던 대로 특활비하고, 그리고 대왕고래 프로젝트 이거 오백억 정도 팔억 남겨놓고 다 삭감했고요.
네.
정치적으로 쟁점이 되는 거 김건희 여사 뭐 또 특검 아니 그 예산이라고 하는 뭐 한마음 치료인가 뭐 그것도 대폭 삭감했고요.
음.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를 깎았다고 해서 민생이 안 된다? 다 거짓말입니다. 영 점 칠 퍼센트 깎은 거예요. 전체 예산에서.
민생이랑은 크게 관-, 관련이 없다고 보시네요.
관련이 없어요. 무슨 관련이.
네.
그리고 내년에 추경에서 다 늘 겁니다. 그럼 내년에 추경을 할 때 민주당하고 또 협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주도권을 잡겠다라는 게 지금 민주당 생각이에요.
알겠습니다. 자, 이게 뭐 예비비는 그렇고 특활비 같은 경우에는 기관마다 이제 특활비가 있는데 이 특활비라는 게 뭐 물론 이제 이상하게 쓴 내역도 분명히 있겠지만 특활비라는 게 필요해서 애초에 잡아놨을 텐데 특활비가 실제로 필요한 거예요? 어느 지점에서 필요한 건지 국민들이 좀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수활동비라는 걸 인정하는 이유는 정보 수집 등 어, 긴밀한 업무 수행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돈인데 그 회계에 대해서 국민들께 낱낱이 공개하는 것보다 공개하지 않는 것이 이익이 더 크므로 그 부분에 한해서는 공개하지 않음을 인정한다.
네. 네. 음.
음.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그러면 이 특활비에 관련해서 문제가 많다면 과거 정부에서는 그럼 야당이 어떻게 했었는가를 봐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의석수가 과반이 안 돼서 못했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정부 수립 사십팔 년 된 이후에 정권 교체가 여러 번 됐는데 지금까지 한 칠십오 년 넘게 지속되고 있는 우리나라 이 헌정 체제가 보수 우파만의 정부였었어요?
네.
아니잖아요.
네.
적어도 세 번 정도 기억이 나지만 어, 민주정부라고 하는 어, 그 정부가 십오 년 존재를 했었잖아요.
네.
그럼 그때는 특활비 어떻게 운영했었느냐.
음.
그런 것도 봐야 돼요. 이 전례라는 게 있고 관례라는 게 있잖아요. 관행이라는 게 있고. 그 상황을 그냥 무시하고 딱 이 순간만 보는 거예요. 이 순간만.
음.
니네 자꾸만 우리한테 이렇게 하고 수사 제대로 안 하고 어, 벌 줄 사람 안 주고 벌 안 줄 사람만 주는 것 같아. 니네 맛 좀 봐. 버릇을 고치겠어. 지금 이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국정의 무게를 왜 그렇게 가볍게 여기냐고 지적을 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특활비 같은 경우에는 좀 필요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필요하죠.
네.
필요한데, 그러니까 법 위반이에요. 그러니까 막 뭐 이천십칠 년 건가는 아예 그냥 맘대로 폐기해 버렸어요.
아, 그 내역을?
검찰이, 검찰이 예.
네. 네.
한 군데만 한 게 아니라 우연히 이제 뭐 관리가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 중앙지검 뭐 해가지고 다섯 군데 기관에서 한꺼번에 다 폐기를 한 흔적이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거 다 불법이에요. 그러니까 막 이런 식으로 엉망진창으로 운영이 됐으니까 음.
네.
결국은 특활비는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까지 검찰이 써왔듯이 뭐 검찰총장한테 얼마 주고 서울중앙지검장한테 얼마 현금 막 줘가지고 막 뿌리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어쨌든 영수증을 정확하게 남겨야 되고 그거를 국회에서 뭐 과거에서 어쨌든 뭐 지적을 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 법무부에서 자료를 제출하면 되는데 한 달치 제출했어요.
네.
한 달치 제출하라는 걸.
네.
그리고 하나도 제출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국회가 그러면 어유 뭐 한 달치라도 내주시니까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그러면은 <laughs> 다 줘야 되나요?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 저는 특활비를 영원으로 만드는 것도 비현실적이지만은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해오고 지금까지 이게 적발이 됐는데도 적반하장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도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
네. 음.
그러면은 어떻게 할지가 협의가 돼야 되는데 이 정권에서는 여든 야든 정부는 끝났어 그냥.
네.
아, <laughs> 끝장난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글쎄요,
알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좀 저 얘기가 좀 커지는 것 같아서 근데 아까 뭐 적반하장 얘기하시니까 아니 민주당이 이런 얘기 할 만한 자격이 있나요?
깎일 만한 짓을 했다, 일단 기본적으로. 뭐 이런 얘기. 네.
민주당 당대표 한번 보세요. 국민의 세금으로 받은 그 금액을 법인카드를 통해서 뭐 했냔 말이에요.
아, 법인카드. 네.
그거 생각해보면 이렇게 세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음.
그것도 세금이에요?
음.
맞잖아요. 국비도 들어가고. 그거 가지고 뭐 썼나 봤더니 뭐 어마어마하잖아요. 쫙 그렇게 했던 거. 어? 그 재판받고 있잖아요.
맞아요.
서로가 적반하장의 상황이군요.
아니, 제 얘기는 뭐냐면 그런, 그거하고 이건 또 질적으로 달라.
<laughs> 네.
이거는 인정돼 있는 거를 썼는데 내역을 안 줬다고 아예, 아예 안 줘, 그냥.
음. 네.
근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 똑같이 세금을 썼는데 이 사람은 쓰면 안 되는 거를 쓴 거예요. 음. 민간에서 법인카드 이렇게 썼다고 한번 생각해봐요. 회사에서 어떤 사장이 법인카드를 이렇게 썼어. 맨날 나 당뇨 있으니까 샐러드 갖고 오고 어, 장어탕 갖고 오고 뭐 무슨 과일도 방울토마토 갖고 오고 사만 원씩 매일. 그 누가 그냥 갖다 줘. 냉장고에다가 우리 비서가. 어? 그래 갖다 줘. 어? 법인카드로 나가. 이게 돼요?
음.
안 되잖아요.
맞아요.
민간에서는 안 되잖아.
다 기소하자 그래서. <laughs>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그래서 이재명은 어쨌든 어?
그러니까 누굴 기소하는 거야? 여기서는 누굴 기소해?
아니 검찰총장, 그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백억인가를 썼는데 증빙 자료가 없는 게 많아요.
네. 네.
다 기소해가지고 다 이제 뭐 지금은 형사상
뭐 썼는지 낱낱이?
그 또, 또 청계산장 얘기하려고 그러죠.
소추가 안 되니까 <laughs> 아니 뭐가 됐든 나이가 뭐.
어? 서초구에서 일 미터 떨어진 서, 성남시 있는 거 관내 뭐 벗어났다고 내가 그 얘기하면 또 제가 거기 단골이라 그래.
아, 아니 뭐 하여간 뭐 이게 원래 알았어, 알았어.
고등학교 때부터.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그래요. 이재명이 뭐 난 이재명 쉴드 칠 생각도 없고 그래서 기소됐잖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렇게 검찰 특활비 엉망으로 써놓고 뭐, 그, 이, 뭐 김혜경 뭐 십만 원 썼다고 그것도 잘못했죠. 그럼 기소했잖아. 그래서 백오십만 원 벌금 나왔잖아. 그러니까 똑같이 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이게 이 보편 정서, 그러니까 이게 불공, 이 정권이 불공정하다라는 게 너무나 사람들한테 깊이 각인이 박혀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이렇게 좀 오바를 해도 excuse가 돼요.
네.
웬만해서는.
안 되지.
예.
무슨 excuse가 돼. <laughs> 무슨 누가.
알겠습니다. 서로 바라보는 여론은 다른 거죠?
아니 excuse는 국민이 하는 거지 자기가 excuse me 하면 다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일단 예산안 어떻게 될지가 궁금해요. 지금 십 일까지 합의를 하라고 하는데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예산안 빨리 철회하고 사과해라. 그럼 우리는 협상하지 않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가 뭐 또 최근에 지역화폐가 주력 예산이다. 이거 많이 확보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마냥 감액만 하기에도 또 약간 애매한 상황이고 딱 뭐 지역구 뭐 예산도 있을 테고 결과적으로 합의를 하긴 해야 될 텐데 결론이 어떻게 날까요?
아니 이렇게 가면요.
네.
그 이재명 대표 당내에서 진짜 한 오십 퍼센트 날아갈 거예요.
그래요. 본인 또 지역구들이 달려있으니까 의원들.
최소한. 아니 예를 들어 호남 고속철 예산도 깎아버렸어요. 그리고 호남 의원들이 몇 명인데 안 그래도 이재명 대표 어떻게 될까 이렇게 보는 분들이 가만히 있겠냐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엄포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재명 대표 바로 안동 가가지고 뭐 지역 화폐 얘기하면서 무슨 쪽지 예산 비슷한 얘기도 좀 하고 그러니까 속내가 그런 거 달라고 하기 위해서 협상력 높인다는 차원에서 얘기한 걸로 보고 우원식 의장도 민주당 출신이지만 결국 안 했잖아요.
네. 네. 아, 협상 카드다. 네.
법정 시한 이거 지키려고 하는 거 아는데 이러면 안 된다는 식으로 오늘 얘기를 한 게 국회의장 임기 달랑 이 년이에요.
네. 법정 시한은 오늘까지였습니다.
그 임기 이 년 동안에 법정 시한 지킨다고 해서 예산을 이렇게 통과시키는 그 국회 국회의장이라는 오명을 쓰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음. 결국은 뭐 협상하게 된다. 예.
네, 협상하게 된다.
근데 그 전에 성의 표시 좀 해달라는 게 저희 입장이고 민주당에서는 내가 왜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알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매드맨 전략이에요, 이것도.
네.
이, 그러니까 요즘은 다 매드맨이야. 다 미친놈 같아, 다들.
아, 다 매드맨이라서 매드맨 같지도 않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은.
네, 다 매드맨이에요.
<laughs> 다 미쳐서?
<laughs> 근데 이제 나 무슨 짓이라도 할 수 있어 이런 건데 저는 이게 그러니까 협상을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딱 봐도 이게 협상을 위한 미끼 같은 건지 아니면은 진짜로 이렇게까지 갈 수 있는 건지.
음.
근데 매드맨 전략이라는 거는 진짜로 그렇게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사람들한테 줘야지 이게 통하는 거거든요.
네.
저는 이거 협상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민주당 지역구 의원들도 가만히 있을까요?
예, 그냥 통과될 거예요.
본인 지역구 예산이 없어져도?
아니 뭐 이미 이제 비공개 의총해가지고 뭐 이번에는 뭐 쪽지예산 이런 거 없다. 좀 이번에 이해해달라고 의원들한테 다 얘기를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전, 전시입니다. 그러니까 전시. 제가 보기에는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은 그래서 감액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관행적으로 감액을 증액은 할 수 없지만은 기재부랑 얘기를 해가지고 증액도 하면서 이렇게 조율을 했던 게 그건데 기재부 그러면 기재부한테 속, 속된 말로 꿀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국회 권한을 최대한 발휘하겠다라고 지금 나오는 거잖아요. 그것도 뭐 민생 예산 깎는다고 문제될 것 같으니까 딱 정확하게 포인트 논란이 됐던 것만 딱딱딱 깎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전쟁 치러보겠다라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음.
그래서 이거 제가 보기에는 사상 초유로 그러니까 야당이 야당이 통과시킨 이 안이 그 감액안이 그냥 통과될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이거는 내년 추경까지 보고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내가 보기에는 추경을 안 할 수가 없게.
네. 네.
그리고 추경에서도 그러면 협상 전략으로 이것들을 끌어와 가지고 할 수 있게.
음.
예.
네. 매드맨 전략으로 끝, 끝까지, 끝까지 간다.
진, 진짜 매드맨 맞네.
서로 의견이 다릅니다.
<laughs> 그렇게 하면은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물론 당론에 충실하지만 저는 다 한 명 한 명씩 자영업자라고 생각을 해요.
음.
지금 일 년 차니까 이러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이 년 차만 해도 바로 다음에 지방선거 있는데 그 이렇게 나가겠어요?
음.
당연히 안 그러지. 그러니까 일 년 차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건 제가 동의할 수 있는데 절대 그렇게 못해요.
네. 음.
안 됩니다. 이재명 대표 믿고 이렇게 갔다가 어떻게 될까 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구십 퍼센트는 될 텐데 어떻게 이렇게 나가요?
네.
음. 이재명 대표 본인도 지역화폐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는데 안 그래요?
음. 알겠습니다. 좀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 슈퍼챗 소개하고 다음 이슈로 넘어갈게요.